어, 형님.
아, 진짜.
원래 이 차 찍을 때 항상 걱정이었던 게 약간 미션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물론 뭐 나가서 고장났다는 얘기는 제가 못 들어봤는데 그래도 너무 좀 고객님들도 걱정이 많으신데 오늘은 개선돼서 <laughs> 개선된 미션이라 어, 다행입니다.
음. <laughs> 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점 이 등급, 등급 업그레이드 했고, 오늘 준비한 차는 십육 년식 오백만 원대 최고의 에스유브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란도, 코란도 C 모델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차량은 SUV 코란도 C 버전이고요. 뉴 코란도 C입니다. 십육 년식 버전, 아, 이렇게 미션이 개선된 버전이라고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이 점 이 등급이에요. 어, 등급 자체도 좋고요. 기본 옵션도 이 코란도 C에서 챙겨가실 수 있는 웬만한 옵션들 다 챙겨가시고, 휠도 멋있고, 어, 차량 연식 프로필 깔끔한데 여러분들 가격까지도 한번 신경 써봤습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칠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앞쪽에 교환 두 곳 올라가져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뉴 코란도 C의 이 점 이 이륜구동의 알엑스 고급형 등급을 갖고 있는데요. 시원하게, 예, 요즘 제가 좋아하는 금액이 생겼어요. 오백구십. 오백구십에, 예, HG 코란도 이런 거는 그냥 다 오백구십에 한번 저렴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도 뭐 코란도도 많이 찍었는데 오늘 이 차량은 조금 뭐가 다르냐면 휠이, 어, 휠이 남달라. 여지껏 봤던 코란도 휠이 아니고 뉴 코란도에다가 이 점 이 등급이기 때문에 사실 중형급세는 뭐 점 오, 점 칠, 이 점 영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얘가 이 점 이로 가게 돼서 사실은 어떻다? 힘이 어, 정말 좋아. 그래서, 어, 이 점 이 같은 경우에는 맥스 크루즈가 또, 어, 이렇게 이 점 이 등급을 사용하는데 오늘은 코란도 이 점 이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전면부 먼저 보여드리면 어, 이게 뉴 코란도인지 몰라도 약간 또 전면부가 다르네, 그지?
그냥 깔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중형급 SUV 이렇게, 어, 가져가실 때는 코란도, 어, 보시는 거 굉장히 좀 추천드려보고요. 자, 헤드램프 이렇게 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어우, 앞쪽에 타이어는 잔유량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어, 휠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예. 밋밋한 휠인데 대부분은. 자, 실내를 보게 되면 실내는 가죽 시트, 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버튼 시동까지도 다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실내 상태, 가죽 시트 상태도, 예, 깔끔하고. 사실 십육 년식에 오백구십에 갖고 있을 수 있는 차가 에스유브이는 많진 않단 말이야, 그지? 어, 그리고 도어 쪽에도 이렇게, 예, 피피에프 작업해놨고요.
이 열은 이제 이렇게 어, 시트 상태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SUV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막 좀 짐이라든지 혹시라도 이렇게 그 유모차를 해놨으면 이제 그 좀 흔적들이 좀 있거든. 근데 여기는 음, 그냥 거의 사용감 없, 없습니다. 이쪽에는 roof rack 포함하고 있고, 다시 한번 보지만 휠이, 그지? 오, 휠이 되게 예쁩니다. 코란도 중에서도 네, 휠이 좀 굉장히 어, 멋스럽게 올라가져 있고, 등급이 이 점이라고 한 번 더 설명드리고, 뒤쪽에 이렇게 듀얼 머플러, 듀얼 머플러 올라가져 있습니다. 트렁크 이렇게 보여주시면 뒤쪽에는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 수납 공간 예, 아래쪽에 예, 올려놔져 있고, 전반적으로 얘도 그냥 그지? 관리 상태가 그냥 딱 봐도 괜찮은데?
그리고 제가 요즘 진짜 갑자기 드는 생각이, 민석 씨랑 저랑 출퇴근 거리가 멀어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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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인으로 이사를 가면서. 그러다 보니까 휘발유가 이게 <laughs> 생각보다 엄청 부담인 거예요.
그치.
가격이 내려왔다 내려왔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게 연비랑 가격이 차이가 너무 나버리니까, 그래서 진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디젤, 디젤도 <laughs> 하나 사서 출퇴근 같이 다닐까.
음, 음, 음.
진짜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 예. 최고의 차입니다. 지금 제가 요즘에 어 이렇게 가성비로는 진짜 오구공에 나올 수 없는, 그러니까 육오공, 육구공까지 갈 수 있는 차를 오구공에 맞춰놓은 코란도 외관 같이 보셨고요.
<laughs>
어, 타이어 상태 내짝 다 너무 좋고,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 이렇게 오토 윈도우 접이 부분 올라가져 있습니다. 시트는 이제 이렇게 예, 수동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 브이디씨 기능, 열선 핸들 예, 포함이 되어 있고, 볼륨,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아래쪽에 크루즈 기능까지도 올라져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대, 십삼만 킬로미터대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블랙박스 올라가져 있고, 아이나비 내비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포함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예, 계기판 조작할 수 있고, 에어컨, 예, 에어컨, 뭐 시가제까지 버튼 시동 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열 시트, 예, 열 시트. 그래서 어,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야, 추억의 이게 십육 년식에, 그지? 쌍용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 <laughs> 현대기아에서는 다 없어졌는데,
담배 피는 분들께는 진짜 좋겠는데요?
응.
아니,
그러니까 <laughs> 준수는 좋겠다, 그지?
아, 저 근데 차에서 담배 안 펴요.
아, 그래?
네.
차에서 담배 냄새 나는 차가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긴 해. 그지?
아, 맞아요.
흡연자분들도 예전처럼 이렇게 차에서 담배 많이 안 피시는 것 같아.
그리고 만약에 베이지 시트를 쓰시는데 실내에서 담배 핀다?
응.
<clears throat> 그거는 진짜 팔 때 <laughs> 그냥 마이너스 당해야 돼요, 그건.
응. 맞아. 그래서 아니 진짜 이제 가성비 에스유브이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사실 지금 전면 유리도 통으로 갈아놨거든?
어, 아, 그래서.
어, 위에 요 테이프 있지?
아, 네.
왜냐면은 이게 약간 이제 복원하기 애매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 교환 진행시켜 이래서 전면 유리까지 싹 교환을 해놨고, 사실 연식도 프로필도 너무 괜찮지 않아? 십육 년식에 오백구십이라고 하면은 등급 자체도 이 점 이니까 어우, 차 좋습니다. 그래서 SUV 입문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업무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어, 연비 또한 예, 잘 나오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가성비로 챙겨가시기에, 예.
음.
요즘 또 시월 달에 또 제가 일을 좀 악물었습니다. 또 시월에 한번 최고의 매출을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아마 요번 달에는 여러분들 좋은 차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예.
아, 근데 매물이 일 일부터 올라온 것들이 강력합니다.
어, 응, 그지?
<laughs> 네.
아마 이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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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구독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예, 이번 달엔 또 좋은 차 많이 나올 거니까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코란도 시운전 마쳤는데, 예, 차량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잡섬 이런 거 전혀 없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코란도입니다. 금액은 오백구십까지 해서 진행해 볼게요. 전액 가입 탁송거래 저희 수원의 도이치에 있고요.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장기렌트 서비스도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